안녕하십니까. 네, 강세호입니다. 지금 다른 곳에서 지금 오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서 오는 동안 잠깐 짧게 우선 말씀드리는데, 어, 케이비에스의 추적 육십 분 어젯밤의 방송은 이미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시고 또 밴드에도 많이 올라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제 방송이 문제가 아니고 케이비에스는 지난해부터 뭐 기독교 방송, 케이비에스, 한겨레 신문이 모두 그 방송을 계속 내보내고 있는데 똑같은 방송 내용을 계속해서 어, 방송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첫 번째 취지는 그 성남에 있는 세비양 실버홈이라고 하는 그런 노인 요양시설에 대한 것인데, 그 세비양 실버홈 관련된 내용이 어제도 방송에 많이 나왔죠. 그리고 어제는 또 세비양뿐만이 아니고 뭐 그 부동산 업자들이 말하는 내용을 또 집중적으로 거기다 실었는데, 여러분 요양시설을 이십삼 인을 하게 되면 뭐 칠억에서 팔억을 번다, 그런 비상식적인 말이 성립이 될 것 같습니까? 그리고 말도 안 되는, 지금까지 세비양뿐만이 아니라 모든 그 민주노총의 어, 전국 노인요양 서비스 노조 측이 허위 사실과 거짓 그리고 억지와 떼법을 통해서 굉장히 어, 말을 험하게 하고 다니고, 그런 내용을 청와대부터, 청와대부터 국회 그리고 모든 언론이 받아서 쓰다 보니까 마치 그것이 진짜인 것처럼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그런 내용이 이미 고발이 다 돼 있어서 서로 고소고발 해가지고 경찰과 검찰에서 다 입증이 돼 있는 사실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케이비에스는 처음에 그 앵커의 눈이라고 하는 방송에서 똑같은 내용을 다루다가 오늘 밤 김제동에서 또 똑같은 내용을 거짓 사실을 밝히더니 어제도 그 거의 똑같은 내용을 가지고 허위 사실을 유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어, 추적 육십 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공문을 보내면서 우리가 거기에 대한 답변을 할 테니 이 답변을 엉터리로 방송을 하게 되면 우리가 고발을 하겠다, 이렇게 예고를 하고 했는데, 어제 아니나 다를까 우리가 보내고 또 제가 유튜브 방송에서 그 달리는 장교양 유튜브 방송에서 어, 반론을 제기했던 내용은 하나도 안 쓰고 자기네가 유리한 답만 뽑아서 쓰는 그런 오류를 또 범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백만인 클럽 밴드에 게재한 것처럼 백만인 클럽과 공공정책시민감시단은 케이비에스 앵커의 눈과 오늘 밤 김제동, 그리고 추적 육십 분 제작팀과 피디, 또 출연한 관련자들을 모두 단체 고발하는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다시는 그런 가짜뉴스 거짓 방송들이 판치지 않도록 그렇게, 어, 조치할 예정이고, 그리고 우리도 다 민주노총에 계신 분들이 오셨는데 민주노총이라 똑같은 민주노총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현 상태를 바로 알고 그 상태에 따라서 우리가 요구할 것과 우리가 협조할 것, 그리고, 어, 취지는 이 모든 것들이 대부분 뭐 급여를 적게, 적게 준다든지 뭐 하는 이런 현상들이 장기요양보험 제도에 있는 것입니다. 급여 수가를 올려주지 않고 최저임금이라든지 물가는 뭐 십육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올라가는데 급여 수가는 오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렇게 올려주니까 어떻게 급여를 올려줍니까? 모든 것이 장기요양보험 제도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백만인 클럽과 또 사회서비스 노조 일반, 일반 노조 연맹 다 함께 우리가 보건복지부에 맞서서 제도를 개선하도록 요구함과 동시에 지금 판치고 있는 여러 그 민주노총 그 전국 노인요양 서비스 노조에서 지금 굉장히 강경하고 거짓으로 외치고 다니는 가짜 뉴스들을 근절하기 위해서 함께 노력을 하는 의미로 조만간 구체적인, 어, 고발하는 조치라든지, 그리고 케이비에스 구독, 케이비에스 신청 거부운동, 또 뭐가 있을까요? 시청료 반납, 신청료 바-, 반납, 시청료 납입 거부운동 등 우리가 할 수 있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합법적으로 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동원하여, 모든 수단을 동원하여 케이비에스나 다른 언론들, 그리고 그 민주노총의 일부 강경 노조들이 더 이상 이 땅 위에 자리 잡지 않도록 노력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내용은 오늘 말씀드린 것보다도 한 일주일 내에 고발장을 접수할 겁니다. 그때 고발의 방법은 한 단체가 하나 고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전국에서 고발을 하시는 분이 한 오백 명 정도 단체 개별 고발을 하게 돼서 케이비에스 고발당한 사람들이 전국 오백 군데를 전부 다 다닐, 다녀야만 되는 그런 상황을 만들 예정입니다. 여러분께서 적극 도와주시고 한번 들어보세요. 반토막 수가 거부한다. 따라서 같이 해보시죠. 반토막 수가 거부한다. 반토막 수가 거부한다.
지금 좀 이따 우리가 외치는 구호, 그리고 우리가 케이비에스 언론들 거기에 대한 대응 방안은 함께 공유하면서 이 땅에 우리 사회서비스 노동조합 일반 연맹이 다른 노조활동, 적절하고 참다운 노조, 노조활동을 할 수 있도록 백만인 클럽 공공정책시민감시단도 열심히 도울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